최고 이동 변동수가 많아지시는 걸로 보셔야 되고요. 문서운기, 매매운기도 같이 따라 들었고요. 이동해 보셔도 좋고 움직여 보셔도 좋은 그런 운기가 들어왔고요. 일거리도 또 늘어나셔서 바빠지시는 걸로 보이네요. 네, 안녕하세요. 대구점집 왕꽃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2025년 을사년 1974년생 52살 호랑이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52년 동안 살아오신 호랑이띠 분들의 과거를 돌이켜봤을 때 어떤 인생들을 살아왔고 인생을 살아오면서 가장 힘들었던 부분들은 뭐가 있었을까요?
본인 자체적으로 자기 성찰이나 자기 반성이 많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어떤 뭐 돈이 됐든 인간이 됐든 뭐 이런저런 문제도 많지만 옛 기억에 사로잡혀 가지고 내가 과연 이때 이랬었으면 어땠을까, 또는 조금 더 내가 미련을 버리고 욕심을 내려놨었으면 더 나았을까 어쩔까, 성찰과 반성이 굉장히 많이 보이시거든요. 작년 같은 경우만 예를 들어도 진짜 죽으라 죽으라 했던 수예요. 네, 희망을 잃지 마시라고 이제 좋게 좋게 최대한 말씀을 드려서 그런 거지, 사실은 갑인생의 작년 갑진년이 좋지가 못한 수입니다. 그래서 아주 모든 것이 살다 살다 보니까 진짜 별일이 다 있구나. 별일이 다 있구나. 아, 이렇게 50인생 유수같이 흘러왔는데 52살 되고 보니 너무 허무하고 맹랑하다라는 생각도 드실 것 같고요. 어떤 자신감에 대한, 어떤 자신에 대한 문제에서도 내가 과연 다시 할 수 있을까? 어떨까? 라는 생각도 많이 하시고, 조금 답답하고 두렵고 하시는 감정도 많이 드시는 걸로 보여요. 그러니까 자기 반성과 자기 성찰이 많았으니까 그게 최선이었나 이럴까 저럴까라는 아직까지 과정 중에 계신 것 같거든요. 예, 52살 갑인생 분들 올해 25년 을사년에는 그래도 괜찮으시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무게를 감히 이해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 무게를 견뎌오시면서 지금까지 묵묵히 살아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앞으로 살아갈 날들이 많은 52살 호랑이띠 분들에게 을사년 어떤 희망을 품고 또 어떤 한 해가 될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작년 24년에 이제 귀문살에 귀문관이 펼쳐져 가지고 모든 일이 되는 일이 없고 독방이나 감방이에요. 감옥수, 감옥살이. 네, 병원 철창이 됐다든지 너무나 외롭고 쓸쓸하셨어요. 네, 약봉지가 늘어나서 내가 아픈 수도 더 약발도 없고 침발도 없고 차도도 없으셔야 되는 그런 격이 되놨습니다. 하지만 25년 을사년에는 최고 이동 변동수가 많아지시는 걸로 보셔야 되고요. 터전이나 지신에서 이제 하는 일들이 변화가 좀 많으신 그런 한 해로 보셔야 되겠습니다. 문서운기, 매매운기도 같이 따라 들었고요. 이동해 보셔도 좋고 움직여 보셔도 좋은 그런 운기가 들어왔고요. 일거리가 조금 늘어나요. 작년에는 뭐 절간 같았어. 작년에는 그렇게 열심히 하려는 내 의지와 마음과 뜻과 같지가 못했는데 올해는 마음 먹고 뜻 잡수시면 일거리도 또 늘어나셔서 바빠지시는 걸로 보이네요. 그래서 이불록, 쓸록, 네, 식록들이 생기는 거예요. 먹을 녹들이 생기시는 건데 당연히 금전은 따라와서 붙으시는 거고, 네, 몸은 자연스럽게 바빠지시는 거고, 역마 출행 끝으로도 사람 간에 칭찬받고 이름값, 네임밸류나 인기, 명예적인 회복이 있으실 예정이니까 네, 그 좋은 부분을 잘 참고하셔가지고 잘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은 예기치 못한 관재 구설이 따라들 수가 있어요. 예기치 못한 관재 구설이 따라들 수도 있고, 기존의 관재 구설도 따라와 있는 격이라서 관재수, 구설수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겠네요. 어떤 무리하게 확장이나 이전은 하지 않으셔야 되고, 이게 몸수전으로 건강 쪽으로 조금 다치거나 표적이 주고 뭐 약간 피노름에 잔노름이라도 끼고 가야 되는 그런 건강수의 표적도 조금 있으시고요. 남녀로 보면은 남녀든 내 인간관계에서도 좀 이별이 될 수가 있어요. 어떤 인간의 물갈이나 인간의 정리가 들어오시는 그런 이별이 되시겠고, 바깥 상문에 먼 친척 있죠. 먼 친척 자리에도 상무살도 조금 껴 계시고, 가정 내로는, 가내로는 나는 달릴 준비가 되어 있는데 가내로는 우환이 끌고 가환이 다사다난 하시라고 그랬네요. 조금 팁을 드리자 그러면은 무리하게 이동이나 확장이나 변동을 금지하시고요. 저는 지금 막 이제 급하게 가셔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잘못 급하게 갔다가는 조금 얹힐 수도 있고 다칠 수도 있어서 천천히 유수처럼 흘러가듯이 펼쳐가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금전 거래는 절대로 조심하셔야 돼요. 금전 거래 하지 마세요. 네, 금전 거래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특히나 올해 같은 경우에 인간관계에서도 입설 구설이 많이 따라들기 때문에 인간관계 하실 때도 말조심, 네, 입조심을 조금 하셔야 되겠습니다.
딱 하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선생님께서 말씀해주신 많은 내용 중에서 이 문서 매매로 정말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유독 많았잖아요. 부동산 경기도 그렇고. 근데 이 문서 매매 운이 좋아짐으로써 이 사람들의 정말 어떤 문서들이 좋게 팔리고 좋게 살 수 있다라는 건가요?
네, 올해 문서운기가 네, 좋은 변동 이동이 네, 들었어서 네, 뭐 손해보고 가지는 않으시는 거고요. 또 본전은 하고 제 값 받고 제 값 받고 그렇게 움직이시는 문서로 보여집니다.
그 골치 아팠던 것들이 해결되면은 스트레스도 해소되고 어떤 삶에 좋은 영향들을 많이 생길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왕꽃선녀 선생님 통해서 좋은 부분과 조심해야 될 부분 잘 체크해서 행복하고 풍요로운 인생 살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오늘도 소중한 시간과 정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